공간 카페 뮤제오에서 드립백 커피 세트,
한 병 더 가능 삽간흥에서 음주 전후 숙취 해소제, 방탄꼭지 걸프리시에서 여성 니플 패치,
자연이 의사다 닥터 올가에서 화장품 온라인
정원입니다가 방송됩니다.
자, 오늘 오래때라죠 일번 브레드.
브래드 피트 역시 얼굴 보고 빠져들면 안 돼요. 그쵸, 영철 오빠?
응, 그럼. 크리스마스를 케이윌과 함께 따숩게 보낼 거예요. 그, 그 연말은 자, 약간 연차가 좀 나을 것 같아요. 이제 이공삼공인지 내 또래인지 아니면 더 밑인지.
만약 남들이 말하는 삼십견이 왔다면 어떻게 심각한 수준에 와 있었습니다. 어깨 치료를 나무만 보지 말고 숲을 보듯 치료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. 아직 퇴행성이 올 나이도 아니고 과도한 노동을 오랫동안 해온 것도 아닌데 젊은 나이에 갑자기 어깨 통증이